달리 햇님 튜브. <laughs>
난 달님.
난 뒤를 돌아보고 있는 햇님.
우리는 고등학생이 됐다.
고등학생이 됐다.
햇님아, 우리가 오늘 이쪽에 놀러 왔으니까 얼른 물놀이 하러 가자.
랄라라. 응? 응. 언니 마스크 좀 보여줘.
싫어요.
<laughs> 눈이 왜 어?
싫어요. 자, 그럼 우리 가볼까?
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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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막혔어?
막혔어. 여기서 물놀이 사장님이 미쳤어! 엄마야!
어떡해.
언니 여기로 가보자.
그래, 우리 얼른 물놀이에 탈출해야 될 것 같아.
아, 우리 학교에서 여기로 놀러 왔는데 이게 뭐야?
맞아, 친구들 벌써 갔는데, 선생님이랑.
아, 맞아.
우리는 선생님 말 들었을걸. 그치, 햇님아.
응. 언니, 우리 도너츠 이걸 밟고 가야 될 것 같아.
어? 이거는 그거 뭐지?
튜브?
튜브다.
도너츠처럼 생겼어.
그래, 도넛 먹고 싶다. 초코 도넛.
아! 누가 여기서 피구를 하래!
야, 누가 여기 물싸움하래! 이 선배들이야!
선배들?
<laughs> 선배들이 왔다! <laughs> 선배들이 왔다.
아! 우와, 나왔다! 아, 나 오빠가 나한테 맞추려고 했다.
하!
왜?
하! 고등학생이 왔다. 이 고등.
고등학생. 어디? 가자!
가자. 얼른. 우리 옷가락 입었긴 했는데. 우리 옷가락 없어.
이거 조심해, 언니.
어?
이거 맞으면 안 될 것 같아!
그러게, 화장실에 불이. 어?
어?
친구야!
여기에 숨겨진 비밀의 창고가 있을 거야. 응?
응? 한풍구 아니야? 한풍구 가자.
하풍구인가?
한풍구.
하풍구. 아, 맞다!
어? 한풍구인데? 어?
응?
친구 뭐야? 장난침.
장난치네.
아주 장난 잘 쳐, 친구는.
그러게. 와, 탈출 안 했잖아!
뭐야! 어? 친구야.
여기에 튜브를 조심해!
튜브?
튜브.
에이, 가면 뭐 어때서?
에이. 언니 녹았다!
아, 튜브 요거.
이거 언니 파란색은 꽁꽁 얼어버릴 것 같아.
아, 그래?
그리고 노란색은 바나나를 계속 먹게 돼서 터질 것 같아.
바나나, 바나나나,
미니언즈 있잖아, 언니. 그 미니언즈.
바나나, 바나나나.
바나나 노래 그만해, 언니. 으차.
어? 요거 뭐야?
자, 이거 점프하는 것 같아, 언니.
그러게, 점프맵인 것 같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우와, 맛있는 거다! 내가 먹어야지!
어? 친구야, 썩은 음식들이야. 얼른 피해가.
아니겠지.
아!
네 배가 아파, 빨리!
아!
빨리
아하하, 나는 이미 배 터졌어.
터졌어?
병원에 실려갔어. 난
여기에 액체가 많아. 조심해. 언니, 액체가 많대.
액체? 진짜 썩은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laughs>
<laughs> 미니언즈 요리하자.
빨리 바지 밟고 가자, 언니.
아, 남자 있는데 마치다!
너무 창피하겠다, 근데.
그러게. 친구야! 이쪽 음식들이 썩어서 여기에 음료수들이 다 흘려가고 있어. 어떡해!
아, 어떡해.
그건 네가 모르면 어떡해! 아, 진짜 친구는 못 말려.
여기에
응?
무슨 기능이 있을 거야. 찾아봐. 응?
응? 기능?
응? 기능?
아! 나 물속에 들어갔는데 뭐야?
아, 알겠어. 친구가 말하는 건 큰 게 안 내려가고 작은 게 내려간다는 뜻이래.
그러게. 빨리 가야겠다.
아, 빨리빨리 나와라.
빨리 빨리 나와라.
물, 색깔 나와라!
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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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파란색 이거 뭐야?
오케이, 오케이!
튜브야?
오! 오!
와, 튜브, 튜브.
보트다!
포티, 피티, 보트, 보트.
나 보트에 뿌어! 빠졌어.
<laughs>
보트에 빠졌어.
아니, 빨리 와.
물 이렇게 썩은 건 난 처음이야.
물은 엄청 잘 돼 있는 것 같은데 왜 우리가 쓰러지지?
맞아. 이거 무너지.
아!
아! 어떡해!
나 소금 물에 닿았어!
뭐야. 잡혀 먹었어, 우리?
아, 언니.
얼마 전에도
아! 놀랬잖아!
왜?
아, 놀랬어!
<laughs> 왜 놀래?
갑자기 확 놀.
아, 햄버거! 도너츠 맛있겠다.
언니 같이 가. 왜 나만 두고 가? 으이, 언니 미워.
<laughs> 네가 안 오잖아.
나 왔어, 지금. 언니. 아!
뭐 못 오고 와! 뭐야?
너무 혓바닥이 아파.
아, 됐다.
<laughs> 같이 가, 언니.
친구 저렇게 한꺼번에 갈 거야? 오케이!
언니 같이 가.
왜? 햇님, 네가 얼른 와. 어?
알겠어.
이거 뭐야? 어? 난 좀 분명히 먹는 거 탈출했다.
아? 언니!
다행이다. 왜?
같이 가.
햇님아, 너는?
아!
친구야! 언니 같이 가!
이제 물이 흘려나가고 있어. 얼른 탈출하자.
안 돼!
<laughs> 귀여워.
안 돼!
귀여워.
나 뿌이뿌이!
야, 내가 귀여우면 너는 왜 자꾸 <laughs> 귀여운 척해.
아니야. 나는 그냥 그런 척 하는 거야. 뿡뿡!
뭐냐,
나비야, 왜 나만 두고 가?
빨리야.
기다려! 맨날 왜 나만 두고 가?
탈출했다! 우리 이제 드디어 탈출했어. 얼른 스피드로 탈출해!
으쌰! 우와! 물 조심해!
와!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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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으. 어이야.
달님이 좋아하는 물속의 귀신, 예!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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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쩌!
뚜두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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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두뚜뚜뚜, 뚜두뚜.
뚜루루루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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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뚜. 성공, 성공!
성공상.
너네는 성공했어!
달리!
햇님,
영상이 재밌으셔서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우리 탈출했어! 와!
와, 어디 빨간이에 들어가봐.
와!